오늘 당신께 전하고 싶은 특별한 이야기가 있습니다. 나이가 들수록 더 행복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들이 알고 있는 소중한 비밀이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지금부터 절대 잊으면 안 되는 5가지 사실을 말씀드릴게요. 노년의 행복을 위해 절대 잊으면 안 되는 5가지 사실입니다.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좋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첫 번째, 당신의 과거는 실패가 아니라 경험입니다. 후회할 선택들도 모두 지금의 지혜로운 당신을 만들어준 소중한 여정이었어요. 과거를 원망하지 마세요. 두 번째, 당신은 여전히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입니다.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가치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에요. 당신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됩니다. 세 번째, 외로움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. 숨기지 마세요. 외로움을 인정하고 표현할 때 진정한 연결이 시작돼요. 용기 내어 마음을 열어보세요. 네 번째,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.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기회를 선사하는 아름다운 행위예요. 서로 기대고 살아가는 것이 인생입니다. 다섯 번째, 행복은 나이와 상관없이 지금 이 순간에도 가능합니다. 작은 것에서 기쁨을 찾고 감사할 일들을 발견해 보세요. 오늘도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어요. 기억하세요. 당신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매일이 새로운 가능성이고 매 순간이 행복할 수 있는 기회예요. 당신은 충분히 소중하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분입니다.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좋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